우리 삶은 우리의 마음이 그대로 반영된다. 불행한 사람은 불행한 마음을 품고 삶을 바라보고, 반면 행복한 사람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삶을 이끌어간다. 우리가 어떤 환경에 처해 있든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결정한다. 삶에서는 어려움과 도전이 끊이지 않는다. 하지만 그것들이 우리를 키우고 강하게 만든다. 우리는 우리가 겪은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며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함으로써 우리는 어떤 역경에도 맞설 수 있다. 우리의 마음이 강하고 긍정적이라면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이길 수 있다. 삶은 소중하고 한 번뿐인 것이다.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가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노력해야 한다. 우리의 마음을 긍정으로 가득 채우면 삶 속에서 더 많은 의미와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 마음가짐 하나로 우리의 인생이 바뀔 수 있다. 우리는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여 삶을 즐기며 행복을 찾아야 한다. 이제부터 우리는 삶을 더욱 긍정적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하자. 함께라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든 이겨낼 수 있다.